안녕하십니까, 얼릉화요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달려서 대전에 있는 노루벌 유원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현재 노루벌 유원지 이렇게 가는 길에는 이렇게 강변 쪽으로 해서 놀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장소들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노루벌 유원지에 자리가 없더라도 노루벌 유원지 중심으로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은 추가 자리를 아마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 겨울이라서 그렇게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충분한 여유 있는 자리가 있지만 여름에는 아마 좀 많이 붐빌 것 같습니다. 네, 현재 보고 있는 화면이 노루벌 유원지고요. 이렇게 바닥은 자갈로 되어 있습니다. 자갈로 되어 있고 차량들이 빠지지 않는 그렇게 딱딱한 흙 위에 있는 자갈들이기 때문에 이륜 승용차가 와도 되고 카라반이 와도 되고 크게 문제없이 차량들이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 위에는 화장실도 좀 보이고요. 화장실도 보이고 반딧불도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아름답게 냇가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잔잔하게 흐르고 있는데 정말 조용합니다. 저기는 쬐깐한 귀여운 귀여운 난로를 하나 피워놨네요. 이렇게 노루벌 유원지는 대전에 있는 곳이고 아마 내비게이션으로 노루벌 유원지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쉽게 오실 수 있습니다. 오는 길이 좀 좁기는 해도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대로 쭉 따라오시면은 노루벌 유원지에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플랜카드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쓰레기는 항상 집에 가실 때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 놔두고 가면 안 되는 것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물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렇게 깊지도 않은 것 같은데 위치에 따라 틀리겠지만 일단 물이 상당히 깨끗해요. 그리고 바로 보이는 부분은 그렇게 깊은 것도 아니고 아주 깨끗하고 좋은 곳입니다. 여름에 물놀이 하기에도, 어린이들 물놀이 하기에도 정말 좋은 곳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쭉 가보고 있는데 이쪽으로 가도 상당히 산책을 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하루 와가지고 놀다가 가기에도 괜찮고 이렇게 주변을 산책하는 것도 괜찮고 노지 캠핑과 차박을 즐겨도 좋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불빵들이 좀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좀 더 아름답게 노루벌 유원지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쓰레기도 좀 제발 가져가시고, 그러면 이 아름다운 노지가 우리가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그런 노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다리 건너부터는 좀 깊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한번 쭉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위로 노루벌 유원지를 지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데 여기도 물색이 상당히 맑습니다. 상당히 맑고 주변에 나무도 상당히 일자로 쭉 뻗어 있어서 예쁘네요. 여름에 초록초록해지면 정말 아름다운 장소일 것 같네요. 더욱. 지금도 물론 아주 좋네요. 조용하게 물이 흐르면서 캠핑을 즐길 수 있고 바로 앞에 텐트도 피칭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본격적으로 그러면은 노루벌 유원지를 한번 탐방을 해 볼게요. 텐트를 피칭할 수 있는 요렇게 이제 자갈류에다가 요렇게 피칭을 하셔도 됩니다. 요렇게 자갈류에 피칭을 하시고 물가 앞으로 나가도 되는데 물가 앞에는 아까 보니까 모래사장도 있더라고요. 그쪽은 뭐 차량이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이렇게 올라가면은 저 왼쪽 위에 보이는 저 박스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이 겨울에도 어느 정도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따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봐도 뭐 크게 더럽진 않을 정도로 노지에 있는 화장실 치고는 괜찮을 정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반푸세식이라 그래야 되나? 어쨌든 완전 푸세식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그런 화장실입니다. 냄새는 좀 나지만 충분히 아름답게 쓸 수 있는 그런 노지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노지에 가서 항상 불편한 게 볼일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화장실이라도 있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고 좋은 장소로 인식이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개별적으로 화장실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따로 화장실이 있으면 훨씬 좋겠죠. 네, 지금 이렇게 아침 일찍 왔는데 조용합니다. 조용해. 텐트들이 알바끼가 많아서 조용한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용합니다. 조용하면서 새벽에 맑은 공기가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 저쪽으로 차량이 한 대 빠져나오는데 저쪽으로 들어가면 강가 앞에까지 아마 차량을 대고 텐트를 피칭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네, 이쪽으로 걸어가도 되는데 이렇게 가다가 보시면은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들이 계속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강가 바로 앞에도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모래사장도 중간중간에 있어서 여기는 뭐 괜찮지만 저 위로 올라가면 또 모래가 있더라고요. 그쪽은 차량이 들어갈 수는 없으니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노지 캠핑 장소는 무료로 즐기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즐기기 때문에 무료로 즐긴 만큼 자연에게 쓰레기를 남기고 가면 안 됩니다. 내가 왔다 갔다는 증거가 남지 않도록, 내가 왔다 간 곳이 어딘지 찾지 못하도록 자연 그대로 놔두고 가시면 됩니다. 집에 갈 때 항상 쓰레기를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노지 캠핑 장소들이 많이 막히는 곳이 많아요. 그게 다 쓰레기 때문에 막히니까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항상 클린 캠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텐트들이 많이 있죠. 요 강가 쪽이라서 그런지, 네, 지금 걸어가는 쪽이 아마 모래사장 쪽에 보시면은 완전 해변의 모래가처럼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이 들어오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차량은 바로 위에까지만 들어올 수가 있네요. 하지만 아이들 뛰어놀기에는 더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노루벌 유원지 1월에 갔었던 것 같은데 아마 1월에 갔었던 영상을 좀 늦게 제가 올렸네요. 네, 항상 즐겁고 안전한 캠핑 그리고 클린 캠핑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